일터소명 묵상 출애굽기 하나님 앞에서 핑계대지 말라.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팔십 세가 다 되신 할머니 미용사의 이야기를 봤습니다. 육십 년 가깝게 일하신 할머니는 새카맣게 녹이 쓴 미용 가위를 평생의 보물이라고 내보였습니다. 미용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장만했고 오랫동안 썼던 미용 가위라고 했습니다. 그 가위로 일을 해서 아이들 공부도 시키고 살아왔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모세가 일을 할 때도 빠질 수 없는 도구 지팡이가 등장합니다. 모세의 인생에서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지만 모세는 먼저 두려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신이 누구인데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수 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모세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주시고 바로 그곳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 하나님이 모세를 보낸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이스라엘 자손이 물으면 어떻게 말하느냐고 다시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확신을 주시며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름도 밝혀주시면서 모세를 달래셨습니다. 그래도 모세가 사람들이 자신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니라고 거부하면 어떻게 하느냐고 주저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를 던지라고 하여 던지니 뱀이 되었습니다. 뱀의 꼬리를 잡으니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그야말로 단순한 목자의 도구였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모세는 지팡이로 양들을 돌봤습니다. 그 지팡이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그 지팡이로 출애굽을 주도하고 광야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 드러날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지팡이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배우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고도 모세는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답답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을 감당하기 힘들다면서 또다시 제기한 문제는 말을 잘하지 못하는 약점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래도 모세가 보낼 만한 자를 보내라면서 주저하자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의 형 아론을 통역으로 세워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에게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부족한 부분을 친히 채워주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자신감도 없어지고 자존감도 약해졌을까요? 여전히 애굽 사람을 죽인 자신을 죽이려 하던 바로왕이 두려웠을까요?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더 이상은 핑계댈 것이 없었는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수긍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한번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주저하는 모습을 배우지는 않겠습니다. 모세를 설득하고 결국 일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하나님의 열심을 잘 배우겠습니다. 무능을 탓하며 소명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모세를 설득하고 능력을 주어 보내신 하나님, 저도 부족하더라도 능력 주시어 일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저 자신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않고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